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역사에 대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일본 역사는 아무리 적게 잡아도 3000년 이상인데 3000년을 단 3시간에 축약시킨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이긴 합니다. 그래도 짧은 시간에 되도록 에센스를 최대한 모아서 재미있고 쉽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강의에 집중해 주시면은 오늘 일본 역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가닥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본 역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가요? 우리 슬기 학생 어느 정도 알고 있나요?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 정도까지밖에
혹시 일본사를 배운 기억이 있어요?
모르겠습니다.
고등학교 때 배우지 않나요?
저는 스페인어를 <laughs> 배웠습니다.
우리 현행 학생은 일본사에 좀 아나요? 우리 민정 학생은? 우리 선엽이는?
저 고등학교 때 동아시아사에서 나온 일본사 책 조금 이 정도.
그럼 조금 알겠네.
아니요, 저는 다 까먹었어요.
그래도 아마 들으면 좀 나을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사에 대해 잘 몰라요. 사실 제가 사학과를 나왔는데 대학교 3학년 때 딱 1학기 배웠습니다. 동양사라는 과목이 있긴 한데 동양사는 중국사만 하죠. 지금은 이제 일본사를 좀 이제 고등학교에서 이렇게 동아시아사에서 이렇게 좀 많이 다루더라고요. 그렇긴 한데 워낙에 일본사를 잘 몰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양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기초 지식들이 있어요, 어느 정도. 근데 이 동양사나, 아니, 이 일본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초 지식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어려운 걸 다 빼고 쉬운 거 먼저, 쉬운 것만 이렇게 오늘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본사를 왜 배워야 될까 생각하세요? 왜 일본사를 배워야 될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슬기 학생. 일본사를 배워야 된다면 왜 배워야 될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우리 현행 학생 어디 있어요?
어쨌든 여러 측면에서 좀 롤모델이 되는 국가일 수도 있기 때문에.
롤모델. 지금 두 가지 종류 해놨어요. 지피지기라는 것은 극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에 이겨야 된다는 개념이 있죠. 근데 거꾸로 롤모델이라는 거는 배운다는 거죠.
우리 두 학생이 지금 아주 좋은 지적을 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대답을 안 하고 다른 대답을 했는데, 사실 우리가 옛날에 일본을 배운다, 일본사를 배울 때는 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일본을 이겨야 한다. 저희가 이제 80년대에 이제 대학을 다녔는데 그때만 해도 반일 감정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일본을 이겨야 한다는 생각도 컸고, 근데 일본이 발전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선진국이 되고 세계 제일경제대국이니까 아, 이제 배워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결국 뭐냐? 적이니까 밉지만 배워서 이기자. 결국 그런 감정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에 있어서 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개념도, 롤모델이라는 개념도 사실은 굉장히 약해지고 있어요. 왜냐? 과거에 비해서 반일 감정이 많이 수그러들었다고 여러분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일본 문화도 개방됐고, 옛날에 80년대만 해도 한국에서는 일본 영화도 상영할 수 없었고 일본 노래도 부를 수 없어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어떤 일본 가수가 우리나라 그러니까 왔는데 일본 가수가 와도 일본어로 노래를 부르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영어로 부르거나 다른 나라 노래로. 그런데 그 사람이 일본어로 노래를 부르는 바람에 문제가 됐어요. 그때. 이게 말이 안 되죠, 사실은. 그리고 일본 영화는 공식적으로 상영이 안 돼요. 일본어로 되는 거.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전부 통역으로 돼 있어요. 근데 지금은 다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 면에서 이 반일 감정이 많이 사그들었죠. 그러니까 반일 의미의, 그리고 그 다음에 롤모델. 자, 이면도 좀 약해진 게 80년대 우리나라하고 일본의 경제 격차는 몇십 배의 차이를 가졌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옛날처럼 일본을 두려워하지 않죠. 경제에 대해서도. 오히려 지금 일본이 잃어버린 20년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침체되어 있는 바람에 오히려 우리가 낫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이 두 가지 면은 많이 줄었습니다, 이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일본 역사를 왜 배워야 되냐? 또 다른 거 있을까? 뭐 좋은 생각 있을까?
그냥 좀 이웃 나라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들 층간소음이라고 들어봤죠? 층간소음 들어봤죠? 자, 층간소음은 이웃하고 일어나는 거지 먼 사람하고는 일어나지 않아요. 자, 이웃이 있다는 건 뭐냐면 그 이웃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할 이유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어떤 내 후배 한 명이 그랬어요. 일본하고 우리는 아무리 미워도 어쩔 수 없다. 왜냐? 이사 못 가니까. 집이라면 이사를 갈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한반도를 데리고 어디로 이사를 갈 수는 없죠. 일본 이사 갈 수도 없어요. 우리는 숙명적으로 그 옆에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현실적인, 이런 것은 굉장히 이제 그 현실적인 이유인데, 이런 이유가 아니라 단지 이웃나라라는 이유 때문에라도 우리는 서로를 배워야 됩니다. 아마 모르긴 모르겠는데 프랑스하고 독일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 프랑스와 독일은 서로 문화교류를 하면서 서로 배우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안타까운 게 현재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는 나라는 물론 미국일지 모르겠는데 또 가장 관심 있는 나라가 어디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외국.
중국.
중국이죠. 예, 중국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중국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어느 나라에 대한 관심이 약해졌냐? 일본에 대한 관심이 약해졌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바로 현실적 필요에 의해서 일본 역사를 배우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현실적 필요가 아니라 일본 역사를 배우는 것은 바로 우리가 이웃이기 때문에 그렇고 또 이웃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어요. 자, 우리나라와 일본의 역사에서 어떤 불행한 일이 있었죠? 과거 식민지 역사가 있었죠.
식민지.
자, 이것 때문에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죠. 자, 근데 여기 이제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제가 이제 여기 조폭들의 전장과 꼬바 조폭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전쟁과 식민지 그리고 일본의 식민 문제 역사의 중에서인데, 자, 일본이 사과를 하지 않는다. 이 식민지 문제에 대해서 사과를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현영이 어떻게 생각해?
한국 측면에서는 피해자 입장이기 때문에 분노를 느낄 수 있다.
분노를 느낀다. 분노를 느끼겠어요. 그래요. 자, 우리 슬기 학생은 어떻게 생각해?
앞으로의 관계를 좀 더 맺기 힘들어질 것이다.
사과를 안 하면? 그러면 민정이는 그 사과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미안하다 그러면 되는 건가?
서로를 더 잘 알아야 돼.
응? 현영이 뭐 얘기할 거 있어?
그러니까 과거 그 특히 이 식민 지배를 했던 그 역사에 대해서 그 한국과 일본 양국의 어떤 교육이라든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역사관을 공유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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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기한 게 이제 뭐냐면, 그러니까 사과라는 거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에게 잘못했거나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을 때 그 잘못을 그냥 미안하다 사과하는 게 사과가 아니라 그 과정이나 이런 것 전부 파악을 하고 이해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행동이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겁니다. 서로. 그러니까 자, 우리가 사람을 이해할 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 사람의 과거를 아는 거거든요. 자, 일본이 우리에게 식민지 지배를 했다. 그리고 2차 대전을 일으켰다. 자, 이게 조폭 얘기가 나와요. 조폭대전쟁과 꼬마 조폭 얘기가 나오는데, 일본이 식민지 침탈을 하고 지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을 일으킨 것을 저는 그렇게 봅니다. 19세기, 20세기에 이 제국주의 시대가 있었어요. 아시죠, 여러분? 그 제국주의 시대에 많은 유럽과 미국이, 유럽의 나라 미국이 제국주의 지배를 위해서 세계를 침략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에서도 침략을 했어요. 자, 일본이란 어떤 위치냐면 그 침략을 당해가지고 말하자면 조폭이 말하자면 동네를 휘집어 놓은 거죠. 그 동네를 휘집어 놓은 조폭들에게 피해를 본 일본이라는 이제 꼬마가 있는데, 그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아, 나도 조폭의 일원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들어가서 그 가맹을 하게 돼요. 그리고 똘마니로서 막 활동을 하다가 마침내 거기에 이제 그 멤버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세계를 털러 다니는 거죠. 어떤 그러한 뭐냐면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일본이 침략한 게 뭐 괜찮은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에요. 다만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이 식민지 역사를 객관화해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일본 입장 나름대로 이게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식민지화 그리고 제국주의 역사 그리고 전쟁 이것을 이해하냐 그럴 때 바로 객관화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이제 얘기를 좀 했지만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그 어떤 가게나 이런 데 쳐들어가 가지고 물건을 때려 부시고 물건을 훔쳐오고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냥 개별적으로 갔을 거하고 막 어떤 군중이 폭동이 일어나서 막 사람들이 혼란에 빠진 상태에서 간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개별적으로 물건을 훔치거나 때려 부신 경우에는 굉장히 죄가 크지만 여럿이 그럴 경우에는 뭔가 그 사람의 어떤 입장 같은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좋다가 아니라 그런 상황이니까 그럴 수도 있었겠다라는 어떤 그 뭐냐면 생각, 그 개연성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식민지화가 잘못은 맞는데, 식민지 역사가 잘못된 건 맞는데, 이것이 갖는 어떤 그 시대적 상황 같은 거, 이런 거를 이해하면서 우리가 그 일본을 접근해 가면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좀 더 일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일본 역사를 왜 배우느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가 나왔는데, 이유 나라 있는데 이 세 가지 이유 다 중요하단 말이에요. 특히 이 두 가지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웃나라, 우리가 앞으로 이사를 할 수 없다. 우리는 언제든지 같이 지내야 한다. 막 영국과 프랑스 국민도 굉장히 사이가 안 좋을 거야, 막. 영국 사람들은 프랑스 욕하고 프랑스 사람들 영국 욕하고. 옛날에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영국 사람이 프랑스를 욕하는데 뭐 프랑스는 언제 전쟁에 이겨본 적이 있나. 그러니까 프랑스는 또 영국을 어떤 식으로 비난을 해요. 근데 그러면서도 사이좋게 지내. 서로 이해하고. 그게 사실은 진정한 이웃관계거든요. 그걸 위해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역사에 대한 식민지 역사, 이게 아직도 청산이 안 됐잖아요. 이 청산을 위해서 우리가 일본 역사를 배우는 거죠. 상대방의 과거를 알고 그걸 통해서 저 사람이 왜 저럴 수밖에 없는가. 그게 바로 화해의 기본이잖아요. 그리고 화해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동북아 시대인데 동북아에 지금 우리나라 이 동북아에 얼마나 강대국이 모여 있어요. 러시아도 있죠. 중국도 있죠. 그 다음에 일본도 있죠. 이 세 나라하고 우리나라까지 합치면 GDP만 해도 얼마인지 몰라. 거기다 군사대국들이잖아. 중국도 군사대국, 일본도 지금 군사대국이야. 러시아는 말할 것도 없고. 북한하고 우리나라도, 북한은 경제는 별 볼일 없어도 군사적으로 굉장히 강한 나라거든. 그 나라들이 이렇게 몰려 있는 데에서 우리가 과연 일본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될까? 지금 사드 문제 있잖아요. 그 사드 문제를 우리가 할 때 일본과 그 미국 이 사이에서 우리가 좀 처신을 잘해야 되거든. 이런 상황에서 일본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역사는 무엇인가? 여러분들은 자, 우리 선엽이 역사는 뭐라고 생각해?
그 나라가 아직까지 걸어온 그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걸어온 과정. 그것도 뭐 좋은 얘기예요. 자, 민정이 역사는 뭐라고 생각해?
미래를 향한 어떤
미래를 향한.
향한 뭐 과정, 과정?
미래를 향한 과정. 걸어온 길, 미래를 향한 과정. 근데 역사는 보통 과거 일 아닌가?
과거를 알아야 어떻게 처신을 할 수 있고 또 다음에는 뭐 어떤 잘못을 안 할 수 있는 방안이 될 수 있다.
음, 음. 굉장히 어려운 지금 말을 했네요. 우리 슬기는 어떻게 생각해? 역사가 무엇일까?
음, 과거와의 대화라고
아, 그건 이에이치카의 책에서 나온 것 같은데 혹시 읽어봤어?
그냥 국사책에서 봤습니다.
이에이치카라는 유명한, 이게 이제 지우고 20세기 그 최고의 역사 철학이라 할 수 있는 이에이치카.
역사란 무엇인가? What is history? 이 역사란 무엇인가에 보면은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다. 나도 그걸 대학교 1학년 때 읽어봤었는데 그 어떤 문제에 대한 반대 조언이냐면 역사란 무엇인가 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과거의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역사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잘못이다. 이 E.H. 카의 뭐 라이벌은 아니지만 19세기 유명한 역사가 중에 랑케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랑케가 그걸 굉장히 강조한 사람. 역사는 과거의 사실을 전하는 것이다. 그거에 대해서 E.H. 카는 그럴까? 과연 그럴까? 그러면서 예를 든 게 뭐냐면 루비콘강을 건넌 시저의 얘기. 자, 루비콘강을 건넜다. 혹시 들어봤어요? 들어봤어? 자, 시저가 루비콘강을 건넌 게 왜 중요하냐면 시저가 그 갈리아 원정을 하고 돌아와요. 돌아가서 로마에 들어가기 전에 루비콘강이라는 강을 건너는데 거기서 유명한 말을 한 게 있어요. 주사위는 던져졌다. 그게 뭐냐 하면은 그 루비콘강을 건널 때 이 모든 로마의 군단은 군단을 해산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들어가면 이건 반역이야. 근데 시저는 뭐냐면 이 로마를 개혁하기 위해서 군대를 끌고 들어가요. 들어가면서 그 강에서 이제 머뭇는 거야. 아, 내가 이대로 들어가면 반역자가 될 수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주사위는 던져졌다면서 가게 됩니다. 그럼 뭐냐 하면은 루비콘 강을 건넌 사람은 시저만 있는 건 아니야. 많은 사람이 건넜다. 그런데 왜 시저만 얘기를 할까? 만약 역사가 과거의 사실을 얘기하는 거라면 그 모든 사람을 다